아, 시원해. 안녕하세요.
오늘 뭐 하시는지 얘기를 전달 들으셨죠? 신라면볶음면 출시해서 저희가 볶음면 라면을 끓여 먹, 매상을 끓여 먹어요. 앞치마 밑에 준비되는데 앞에 앞에 소스 보이시죠? 이 다양한 소스로 볶음면 레시피를 만들 거예요.
제가 알기로는 형규가 또 예전에 요리 전문 <laughs> 학교를 다녔다고. <laughs>
진짜야?
넘어가시죠.
말씀드리지 않았어요. 각자가 요리를 하셔서 일 등, 이 등, 삼 등을 정할 거예요. 거기서 단 한 분만 광고를 찍을 거예요.
Let's have some playground fun. Let's go bring all your friends, come on. Let's have some playground.
어떻게 준비하신 거 있으세요?
저는 비밀로 하겠습니다. 컨닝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.
저도 계획은 다 준비해놨고요. 옆에 비밀로 한다니까 저도 비밀로 하겠습니다. 물은 육백 밀리리터라 있으니까 이게 몇 밀리리터짜리지?
자, 볶음면 좀 줄.
음.
볶음면 좀 줄. 라면. 라면. 미안. 미안해. 이 조리법을 보면은 육백 밀리리터를 넣으래. 백삼십삼 병에 오백 밀리리터야.
그냥 이거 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러면?
백 밀리리터를 더 넣어야 되는데? 진짜 맛있게 먹네.
다 넣을게. 두 번.
야, 나 재원이가 보... 어, 아니 이 사람 가. <laughs> 이 사람 가. <laughs> 아니 무섭게.
자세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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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은데?
<laughs> 조심하고 고추 내가 해줄게.
건들지 말아줘. <laughs> 어.
어, 오, 도망가.
햄은 조금만 넣어야 돼. 느끼하단 말이야.
오늘 요란한 뚜껑이. <laughs>
이 분이면 끓기 때문에 빨리빨리 움직여야 된다고.
치즈 맛있는데?
맛있어. 나도 먹어봤는데.
재현이 형 싫어하지?
응.
내 형들을 위해 야무지게 만들지.
정말? 아니 근데 고기랑 먹어야 되는데 고기가 없어. 닭가슴살밖에.
말해.
어?
말해.
미안.
왜 이렇게 빨리 넣어?
아, 계획이 있습니다.
살짝 덜 익었을 때 이제 물을 버려야 돼.
끓는데?
응.
넣어야겠다. 이럴 때 옮겨야겠다.
자리 너 나랑 바꿔. 너 거기서 해. 플레이크는 삼분의 이만 넣습니다.
계란 지금 넣으면 되겠지?
계란을 지금 넣는다고?
응.
볶음면을 하는데?
언제 넣어?
몰라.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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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, 이 정도면 되겠지.
와, 맛있겠다.
라면을 다 붓고 계란을 넣었어야 됐을 것 같은데? 맞지?
응, 응.
왜 안 알려줘?
면을 따로 빼고 물에 계란을 익히고 물을 버리면 돼.
음.
내가, 내가 왜 안 알려준 줄 알아?
근데 왜 지금 알려줘? 왜?
우린 적이니까.
끝났다. 아, 나 진짜 개맛있을 것 같긴 해, 이번에. 맛이 없을 수가 없어.
스프를 다 넣어봐야겠다, 이번에. 저는 일단 치즈랑 계란, 그리고 카레 소스, 그리고 아몬드를 넣었는데요. 되게 식감이 좋고 제가 스스로 인정하는 요리입니다.
치즈는 이제 덜 맵게, 어, 뭐랄까, 좀 더 싱겁게 만들었습니다.
간이 센 걸 좋아하는 사람들을 위해 볶음면의 스프를 볶음으로써 맛이 살아난다. 고추를 넣어서 더 맵게 하고 햄을 넣어서 더 짜게 하고 너무 맵고 짜일 수 있으니까 참치를 넣어서 좀 중화했어요.
계란 식감이 좋을 것 같아. 너무 매울 것 같아.
아, 근데 거짓말 안 치고 진짜 개맛있어.
바꿔서 뭐 드셔보실까요?
계란 잘 됐어요.
김형규 거 한번 먹어볼까? 아, 뭔가 도전하기 쉽지 않은 비주얼인데?
너 진짜 셰프 전공이었나 보다. 확실히 잘 만드네. 어, 이거는 비주얼적으로 너무 예쁘지가 않다.
아니, 지금 위에 치즈 올라가거나 고추로 토핑한 것만 봐도 이 클래스가 다른데.
다 맛있는 것 같은데?
젓가락에 계속 가져.
근데 맨 오른쪽 거는 그냥 고추랑 참치랑 소시지 맛밖에 안 나는데?
신라면 볶음면 맛이 얼마나 많이 나는데.
내 거 진짜 한 젓가락 좀 마, 그렇게 조금 먹지 말고 좀 이 정도만 먹어봐.
아, 과해.
아니, 아, 뭐야. 아니, 덜 넣었는데 어떻게 봐.
맛이 과해.
<laughs> 이게?
어, 달아. 음.
저 그 뭐 시식 찬스 아무나 객관적으로 해주셨으면 좋겠어. 맛있죠? 아니, 이미 이거는
아니, 세뇌시키지 마, 형.
저부터 하겠습니다. 일단 저는 재원님께 제일 맛없지 않았나 라고 생각해요. 왜냐면 라면이라기보단 그냥 진짜 참치, 소세지, 고추 맛밖에 안 났습니다.
일단 이 햄이 이 마이너스가 됐어요, 진짜. 이게 너무, 너무 커가지고 이게 식감이 잘 안 좋아요. 근데 여기도 솔직히 좀 맛이 없어요. 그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어요, 일단.
그러니까 왜 맛없냐고.
그래서 결론은 그나마 재미가 있는 재원이 형.
와, 이 사람 뭐 재미로 투, 맛을 투표하네.
저는 일단 형규께 맛이 다채로워서 좀 좋았던 것 같고요. 진짜 이러저러한 맛이 나요.
아.
신라면 맛도 나고 카레 맛도 나고 맛있었어요. 근데 저는
일 등으로 검증됐습니다. 리치 일, 피넛 이, 켈린 삼.
스트라이크. <laughs>
저는 가운데 선수 일 등, 그다음에 이 등은 선수.
꼴등은요?
어?
네.
단 거 싫어하시나 보네. 매운 거 좋아하시네. 왜죠? 아닙니다.
어때요? 하신데 소감?
전가요? 근데 촬영 저 찍나요?
빠져드는 매운맛 신라면 볶음면.